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화단에 이 수국이, 백색 수국, 보라색 수국이 몇 그루 있는데 새순을 꺾어 와서 삽목하는 것. 수국은 주로 이제 제가 경험상 보니까 봄, 가을에 잘 되지만 여름에도 삽목을 잘 됩니다. 그래서 전에 제가 수국을 많이 이게 삽목을 해놓고 뿌리 내린, 뿌리 내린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직접 제가 수국을 삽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꽃핀 것들은 꽃을 이렇게 잘라내시면 되고요. 예를 들자면은 꽃을 잘라내서 한쪽에다 놓고, 주로 이제 이렇게 두 마디 삽, 뭐 한 마디 삽, 삽, 삽 썰 때 저는 두 마디 삽으로 한번 해볼까 해요. 이렇게 봐서 지금 두 마디, 한 마디라는 것은 이파리라는 것은 한 마디, 이파리 있는 것은 한 마디, 두 마디. 그래서 두 마디를 이렇게 끊어서 예를 들어서 밑에 치는 따주고 이렇게 따주고, 그 다음에 위에는 수분 증발 때문에 이렇게 조금만 당기고 잘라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깊게 뽑으면은 대부분 이 마디 사이에서 뿌리가 많이 나오기도 하지만 이 밑에에서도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두 마디 삽으로 일단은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한번 해 놓, 한번 놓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걸 따내고 이것은 그대로 이렇게 삽수를 먼저 이렇게 정리를 해요. 이렇게 하면은 금방 끄는 거죠. 두 마디 하면 한 마디잖아요. 그러면 이것은 한 마디 해도 되겠죠. 그럼 이것은 두 마디 삽, 한 마디 삽. 그래서 이, 이, 이런 것 같은 경우는 바짝 꼽으면 여기서도 나오겠죠. 여기서도 나오겠지만 한 마디, 종자를 많이 하려고 했으면 한 마디 하기도 하고 두 마디 좀 하기도 하고 형편껏 해도 큰 문제가 있습니다. 전 두 마디로 일단 이렇게 해서 모주 정리를 일단 해요. 여름이라 날씨가 너무 뜨거워서 무조건 차광을, 삽목장에는 차광을 해줘야 되겠죠. 이렇게 이놈을 따서 이게 지금 백색이죠. 이렇게 이게 삽수를 모종을 먼저 정리를 합니다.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두 마디 삽 저는 한다고 그랬잖아요. 이놈을 이렇게 따주고 위에는 이렇게 삽수를 먼저 준비를 해주세요. 이렇게 준비를 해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생장점 부분은 이렇게 따주고, 좀 따줘도 되고, 뭐 지금 하나, 둘, 세 마디, 네 마디 정도 되는데, 그전 이렇게 이렇게 모종 정리를 먼저 해주세요. 삽수 정리를 이렇게 쭉 이렇게 해서 가서 먼저는 삽수 정리를 이렇게 합니다. 삽수 정리를 이렇게 하는 것은 제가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보통 뿌리는 환경이 좋으면은 보통 한 달 이내에 거의 다 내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까지만 이것은 보여드리고요. 이쪽에다 넣고, 제가 좀 날씨가 너무 더워서 물 올림은, 물 빨아 올림을 하기 위해서 담궈 놨어요. 이게 이제 보라색인데 물을 이렇게 담궈 놨었습니다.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예, 담궜어요. 이렇게 물 빠지라고, 아이고, 물 빠지라고 이렇게 내어, 내어놓고, 이렇게 그것을 금방 손질한 것입니다. 그래서 날짜를 냈다가 칠월, 아니, 예, 칠월 이십육일 수국해서 백색. 음, 이건, 이거는 아까 금방 좀 전에 한 것이 백색이고, 아니, 아니, 보라색, 참 보라색, 보라색, 그거는 백색, 이거는 보라색입니다. 그래서 보라색으로 표기를 해서 크기별로, 크기별로 이렇게 구분을 했어요. 이게 좀, 좀 큰 것, 구분을 해서 작은 것, 물이 빠진 다음에 이렇게 하는데 보겠습니다. 뭐 나무 꼬쟁이 같은 걸로 꽂아 가지고 집어 넣는 방법도 있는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이 상태로, 이 상태로 꽂으면 됩니다. 이 상태로, 이 상태로 약간 경사지게 해도 되고 빨리 좀 저기 하게 해도 되고, 이 상태로 이빠이 끝에 갈 때까지 다 꼽으세요. 지금 이게 이 용토는 원예용 상토, 삽목하는데 육묘하는데 쓰는 거잖아요. 상토, 육묘 상자에다가 상토를 덮고 이것을 끝에까지 다 넣으세요. 다, 다 꽂으세요. 끝에까지. 끝에까지 다 꽂으면 맨 밑에서 나오자면 아까 그 마디에서, 마디에서 제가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오늘은 이렇게 꼽는 모습, 금방 모종 만드는 모습 보여드렸고요. 이것은 끝에까지 만드는 모종을 물올림을, 사람마다 다 달라요. 어떤 사람들은 밝은, 밝은 재, 루톤 같은 걸 묻혀 가지고 하시는 분, 그 다음에 물에 담, 담그지 않고 그냥 하시는 분, 다양하지만 여름이기 때문에 날씨가 너무 뜨거워서 이 수국을 물올림을, 물 빨아 올림, 물을 흡족하게 물올림을 해서 저는 꼽습니다. 여름이라, 여름이라 봄, 가을에는 안 해도 되고 뭐 해도 되고 사람마다 뭐 정석은 없습니다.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되고, 일단은 목적은 뿌리가 잘 내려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여러분들 이렇게 쭉 줄을 지어서 하고, 이렇게 간격을 두어서 전부 다 꼽아 주시고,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이 정도만 하면은 꼽는 방법이나 여러 가지는 여러분들 터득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쭉 꼽은 다음에, 대부분 제가 영상은 편집을 안 해요. 편집을 안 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꼽으시고 다 꼽은 다음에 물을 흐무더니 주세요. 물을 물주로 이제 샤워기 같은 거 물 흐무더게 주시고, 일단은 차광을 해야 돼요. 차광. 햇빛을 보면 안 되고 물을 흐무더게 주시면 됩니다. 어? 흐무더게 주시고 또 마르는 상태 봐가지고 또 마르면은 물을 흐무더게 주시고, 그러면은 보통 빨리 되면 뭐 이 주, 그 다음에 한 달 이내에 뿌리가 다 내려요. 그 다음에 제가 뿌리가 풍성하게 많이 내리면은 여러분 앞에 어, 올려 드릴 겁니다. 그래서 뿌리가 하나하나 올리면 이것을 포트, 포트에다가 옮겨 심기도, 어, 하나씩 옮겨 심기도 하고, 뭐 풍성하게 해서 몇 개씩 옮겨 심기도 하고 그러죠. 그래서 내년에 이제 뭐, 뭐 사월, 오월, 유월, 오, 유월 달에 예, 풍성한 수국을, 예, 꽃을 볼 수 있도록. 그래서 필요한 분들 이제 제가 이렇게 판매도 하고 그러죠. 예, 여기까지 제가 삽목하는 방법, 예, 이렇게 간단하게 모주, 예, 모주 이렇게 손질하는 것, 그 다음에 물에다가 물올림을 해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물올림해서 꼽아서 다 꼽은 다음에 물로 샤워기를 싹 해서 차광망을 해준다. 여기까지 하면은 웬만한 분들 다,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물올림 하면은 더 좋습니다. 물올림을 해서 꼽는 거하고 안 꼽는 거하고 좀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뭐 가정에서 뭐 밝은제 뭐 계속 묻혀갖고, 물론 묻히면 더 좋겠죠. 근데 최소 경비로 최대 효과를 올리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하는 방법을 이렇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여름 수국 삽목하는 이렇게 손질과 이렇게 하는 방법 잠깐 이렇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따가 뿌리 내리면 또 올려드릴게요. 여러분들 너무나 이렇게 날씨가 폭염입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 이렇게 몸관리 잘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